사월 구일 화요일 앉은 자리 새벽기도회를 시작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다가올 천국에 대해서 열처녀, 달란트, 양과 염소로 비유하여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열처녀에 대한 비유입니다. 천국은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유다 민족의 결혼은 신랑이 신부의 집으로 오면서 시작됩니다. 주로 신랑은 해가 진 저녁에 신부의 집에 도착합니다. 신부의 집에서 간단한 종교의식을 행하고 신랑은 신부를 자신의 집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러면 신랑의 집에서 본격적인 혼인잔치가 진행됩니다. 다만 신랑, 신랑 집이 신부의 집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면 신부의 집에서 혼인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열리는 혼인잔치가 어디에서 행해지는 것인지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오늘 말씀의 비유는 혼인잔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신랑을 맞으러 가는 열 처녀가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의 결혼식을 돕는 들러리로 열 명의 처녀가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이 열 명을 오 대 오로 나눕니다. 먼저 소개되는 다섯 명은 미련하고 나중에 소개되는 다섯 명은 슬기 있는 자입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는 신랑을 맞이할 때 사용할 횃불만 준비합니다. 그러나 슬기 있는 다, 다섯 처녀는 횃불과 함께 여분의 기름을 준비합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성경이 쓰여진 당시의 언어로 보면 반복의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즉 열 처녀는 횃불을 준비하면서 평소 생활 모습대로 혼인잔치를 준비한 것입니다.
중동 지역의 결혼식은 주로 밤에 행해집니다. 신랑은 해가 지는 시기에 맞춰서 신부의 집에 도착합니다. 그러나 간혹 거리가 멀거나 신랑이 지불해야 하는 금액의 문제가 생기면 늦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일은 굉장히 드문 일이었습니다. 주로 해가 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신랑이 도착하는 게 대부분이었습니다. 즉 미련한 다섯 처녀는 횃불을 준비하면서 제때 오겠지, 저때, 저번에는 안 늦었는데 이러한 안일한 생각으로 평소 그대로 준비한 것입니다. 반면에 슬기 있는 다섯 처녀는 횃불을 준비하면서 고민에 또 고민, 신중하게 준비합니다. 신랑이 올 때 길을 잃지 않을까, 형편이 좋지 않다고 들었는데 금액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혹시 늦게 오면 어떡할까. 결국 예상치 못한 일을 대비하여서 여분의 기름을 더 준비합니다. 신부의 집 앞에서 열 명의 처녀는 신랑을 기다립니다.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 함께 축하하는 즐거운 시간을 기다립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록 신랑이 오지 않습니다. 얼마나 더디 왔는지, 얼마나 더디 오는지 신랑을 기다리던 열 처녀가 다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밤중에 저 멀리서 소리가 들려옵니다. 신랑이 온다. 이 소리를 들은 열 처녀는 잠에서 깨어 신랑을 맞을 준비를 합니다. 자신의 횃불을 들고 신랑 행렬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횃불에 불이 서서히 꺼지기 시작합니다. 이러다가 잔치집에 들어가기, 들어가지도 못하고 불이 꺼지게 될 것입니다. 다행히 슬기 있는 다섯 처녀는 미리 준비한 기름을 꺼내 자신의 횃불에 붓습니다. 그러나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금방이라도 불이 꺼질 것 같습니다. 다급한 다, 미련한 다섯 처녀가 말합니다. 우리 불이 꺼질 것 같으니 기름 좀 나눠줘. 그러나 슬기 있는 다섯 처녀가 미리 준비한 기름은 나눠 쓰기에는 부족합니다.
슬기 있는 다섯 처녀는 그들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나눠 쓰기에 부족하니 기름 파는 자에게 가서 기름을 사와라. 결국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기름을 사기 위해 대열에서 이탈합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과 신부, 슬기 있는 다섯 처녀를 포함한 혼인 행렬이 잔칫집에 도착합니다. 이들이 도착하자 이어서 잔칫집의 문이 닫힙니다. 뒤늦게 미련한 다섯 처녀, 처녀가 문을 두드리며 외칩니다. 주님, 이 문 좀 열어주세요. 그러나 굳게 닫힌 문은 다시는 열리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미련함, 미련함과 슬기로움의 차이는 기름의 차이입니다. 여분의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는 슬기롭다. 반대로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다섯 처녀는 미련하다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슬기 있는 다섯 처녀는 잔칫집에 들어가는 구원을, 미련한 다섯 처녀는 잔칫집에서 쫓겨나는 버려둠을 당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열 처녀 비유는 단순히 기름을 준비하자라는 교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지막을 기다리는, 마지막 날을 살아가는 우리의 자세는 어떠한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한 소설가는 이러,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결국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슬기 있는 처녀, 처녀는 횃불을 준비하면서 생각합니다. 신랑이 늦게 올 수도 있겠다. 이러한 생각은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게 하였습니다. 반대로 미련한 다섯 처녀도 횃불을 준비하면서 생각합니다. 이번에도 늦지 않을 거다. 결국 이들의 생각은 기름을 준비하지 않게 됩니다. 그 결과는 혼인잔치에 참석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떠한 생각으로 오늘을 살아가는지 삶을 들여다보길 소원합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고백하면서 매일매일 주님을 기다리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